그리시아 한번 할까? 그럴까요? 그리시아? 그라이시아? 그리시아까지만 할게요 진짜.
우주의 균형을 위해.
왼쪽에 하나 있어요. 내일은 헬요일.
작전 성공.
아, 다리 쥐났어. Nope. Nope. 다리 쥐났어.
You what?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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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Hello. 다리 지났어, 다리 지났어. 어떻게 해야 돼?
Nope. Nope.
애답만 쓰자고 하는 거 좋아요. 애답 캠페인. 어, 뭐야? 야, 쟤 누구야? 칼, 칼 들고 가는 애? 쟤 잘라주세요. 잘라주세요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저쪽에 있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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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반샷 맞은 거 알고 있다. 빨리 와라. 기절할 것 같아. 아, 근데 저절로 풀인 듯? 뒤에 겁나 많다. 안 나오고. 너희들이 다 뒤에 있는 거 알고 있어. 와우! 너 뭐야? 왜 이렇게 상대팀 못하는 거지? 나 원래 못하는데. 상대팀도 탐러가 있어야 되는데. 어? 홀리 씨. 아, 반샷. 내 놈 거기 있는 거 알고 있다. 어?
삼천 떴다 얘들아. 연소 삼천. 어, 탑에 있나 보지? 탑에 있나봐. 매치 포인트. 우와.
작전 성공.
간만에 이런 점수를 내보네. 유적지?